예, 그러면서 코이치, 코바세비치, 라트코프 그리고 바시치가 출전하게 되는 리만입니다.
네. 그러니까 참 놀라운 것이 유럽 선수들 이제 덩치가 굉장히 큰데도 불구하고 외곽 수비가 가능할 정도로 발이 빠릅니다. 그러니까 그 기민한 움직임을 항상 보여주고 있죠.
그렇죠. 자, 브라운과 트라트닉 그리고 율레비치, 예르신 선수가 뛰게 되는 또 크란의 명단입니다.
네, 일단 세실 브라운 선수 같은 경우는 어제도 이제 좋은 활약을 했는데 일단 외곽에서 공 잡았을 때 할 수 있는 triple threat이 굉장히 다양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다른 선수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기적인 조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이 선수들이 뭐 개인 기량뿐만 아니라 힘도 보유하고 있고 그와 더불어서 말씀해주신 대로 좀 유기적인 움직임, 조직력까지 더해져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정말 대단한 게 이 선수들이 이제 그 코어 근육이 워낙에 발달해 있고 하체가 좋다 보니까 그 사실 수비는 이제 하체에서 좀 비롯이 되잖아요.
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시아권 국가들에 비해 확실히 좀 이렇게 우위를 점하는 모습을 어제 좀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상당히 좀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선수들이 슛을 던지면서 몸을 풀어보고 있는데요. 뭐 많은 팬들이 아직까지는 이제 모여지지 않고 있습니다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제 많은 팬들도 함께 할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네. 네, 어제도 이제 점심시간 지나서 경기를 하게 되면서 점점 이제 그 많은 관광객분들이 또 현장을 찾으신 분들도 계시지만 이제 그 집에서 시청하시다가 이제 근처에 사시는 분들도 나들이 나오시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을 이제 안고 시청하시는 가족분들 단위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확실해요?
확실합니다. <laughs> 어제 제 목격했어요, 제가.
확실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약간 정말 이거 보다가 오신 분이 있다고요?
<laughs> 아, 뭐 간혹 그런 분들이 네, 계시다는 얘기죠.
간혹 있다? 네. 없진 않겠죠? 근데 이런 인구가 점점 늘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장소도 굉장히 또 이제 그 집중도가 높은 곳에서 지금 열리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교통이 편리한 곳에서 지금 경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아, 맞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슛 점검 확인하고 있고요. 사실 이런 선수들의 율레비치를 비롯해서 지금 화면에 나온 율레비치, 그리고 반대로 또 리만에서 바시치와 라트코프는 상당한 힘을 또 과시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수들이 참 놀라운 게 그러니까 장신이라 그래서 외곽슛이 없는 게 아니에요. 또 3점 슛 이 정말 능력을 다 갖추고 있고요.
네.
또 3대3이 사실 이제 그 맨투맨 디펜스가 굉장히 타이트하기 때문에 3점 슛 능력이 없으면 그만큼 동료들에게 부담을 줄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모든 선수들이 이제 슈팅력을 다 갖추고 대회에 참전합니다.
네. 아, 지금 뭐 중앙에서 열심히 마스코트가 춤을 추고 있는데요. 일단 세르비아 두 팀의 맞대결입니다. 예, 피란이 슬로베니아고요. 이름이 비슷하죠. 크란은 세르비아예요.
네.
네. 자, 세르비아 두 팀 간의 맞대결.
자, 이제 입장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DJ 킨더가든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국제 심판들도 함께하고 있죠. 예, 이 대회가 또 국제적이기 때문에 국제 심판도 입장을 하면서 소개를 받고 있습니다.
심판분이 그 마누 지노빌리를 많이 닮으셨어요.
아, 그러시네요.
네.
예.
첫 번째 팀 모셔봅니다. The first team,
자, 먼저 자, 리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스테판 코지치, 막심 코바세비치, 알렉산더 라트코브, 미하일로 바시치가 출전합니다. 아, 어제 보신 결과 이 리만의 장점은 어디에 있나요?
아무래도 이 선수들 간의 유기적인 패스워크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안쪽에서 뭐 과격한 몸싸움을 즐기는데 그 아무래도 아시아 국가들이 좀 이제 버텨내기 쉽지 않았어요.
예. 자, 그리고 자, 이어서 크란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세실 브라운, 이고르 트라트닉, 메스트 유레비치, 보리스 예리신이 출전합니다. 가장 먼저 예리신부터 출발해서 등장을 했고요.
네.
자, 세실 브라운을 비롯해 트라트닉 그리고 유레비치도 출전을 했습니다. 역시 말씀해주신 대로 이제 예르신 선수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거든요.
네, 굉장히 또 외곽에서
다른 선수들보다는 좀 키가 좀 작은 편인데요.
그러니까 피지컬은 조금 이제 부족한데 그만큼 이제 아웃사이드에서 왕성한 활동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세실 브라운이 ball handler로서 역할을 굉장히 다양하게 가져갑니다.
예. 자, 코인토스를 통해서 자, 각자의 공격권을 선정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네. 일단은 뭐 공격 제한 시간이 12초기 때문에 경기를 보시는 데서 굉장히 좀 정신이 없을 수도 있어요.
<laughs> 네.
네, 그만큼 이제 빠른 농구가 펼쳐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시작됐습니다. 안쪽으로 예르신 넣어줍니다. 와, 공중에 잡고 내려옵니다. 높이 자체가 달라요. 돌아서면서 한 선수 실패. 자, 리바운드 다툼 골 밑에서 볼을 따냈습니다.
아, 좋아요.
올라갑니다.
네.
자, 반칙 선언되지 않았고 이번에 공이 리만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자, 패스 연결. 자, 라트코브가 주고 스크린까지. 아, 스크린은 거의 격투기 수준이에요.
아, 네.
골 밑에서 리바운드를 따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농구에 비해서도 훨씬 더 이 몸싸움이 과격한 게 또 3대3 농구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트라트닉.
그리고 또 이제 네.
자, 멀리서 쏩니다. 크란 득점. 자, 크란이 먼저 득점에 성공합니다.
3대3은 사실 그 공간이 많이 안 나요. 수비수와의 간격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스스로 만들어내서 던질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네. 자, 휘슬이 울렸고요. 일단 뭐 팀파울 관리도 잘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어제도 거의 이제 그 뒤에서 back hug 하는 장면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네네.
영리하게 이제 팀파울 개수를 확인하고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거죠.
빠져나오면서 자, 2점짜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그 5대5 농구라면은 일반적으로 다 반칙 휘슬이 불릴 만한 장면들도 3대3에서는 이제 그 용인이 됩니다.
네네. 자, 예르신 팔을 빼면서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골밑에서 외곽으로 세실 브라운 파고듭니다. 왼손 레이업 안 들어갑니다.
아, 자, 네.
자, 인사이드 휘슬.
자, 지금 순간적인 mismatch를 만들었고요.
자, 바스치 올라갈 때 반칙이에요.
자, 아무래도 이제 그냥 주는 것보다는 반칙으로 아직 팀파울 여유가 있으니까요.
네.
네. 일단 자유투는 이제 한 개씩 주어지게 되고 아크 바깥에서는 두 개가 주어지게 됩니다.
바스치. 아, 자유투 놓쳤습니다. 자, 리바운드 따는 라트코브. 바운드 패스 넣는 척하면서 드리블. 자, 세실 브라운 잡아냈습니다.
아, 네, 손이 정말 빠른 선수예요.
예, 안쪽으로. 자, 예르신 block shot. 자, 툭 치고 살려냈습니다. 스크린 완벽히 걸렸습니다. 세실 브라운의 2포인트.
자, 그러니까 어제도 저런 부분이 무서웠거든요. 세실 브라운이 이제 수비도 잘하고요. 아, 지금 충돌이 있었어요.
예. 아, 얼굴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본인 파울이라고.
자, 지금 이제 팔꿈치에 가격당했다고 좀, 예.
<laughs> 아, 저는 3x3는 확실히 리액션 보는 맛이죠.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예. 자, 쳐냈어요.
네. 아, 어제 그 메인 드로우 경기에 가장 그 주목할 만한 전술이 있었다면 어제는 대부분의 팀들이 backdoor cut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그런 부분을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아, 유로 스텝. 외곽으로 빼줬습니다.
아, 정확합니다.
2포인트!
네. 지금 shot clock 버저비터 step back 3점 슛 터집니다.
정확하네요. 네. 자, 지금 외곽 슛이 슬슬 빛을 내고 있습니다.
네.
안쪽 파고드는데요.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4대2 현재 크란이 앞서고 있습니다. 정정해드리죠. 크란이 슬로베니아 팀이라고 하는군요. 네. 자, 4대2 리만의 공격입니다.
아, 좋아요.
안쪽으로 잘 넣어줬습니다. 레이업 들어갑니다.
야, 이 3대3 경기에서는 또 이런 그 멋진 two-man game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4대3입니다. 한 점이 카운팅 됐습니다.
네.
아, 라인을 밟았다는 판정이군요. 아, 항의하다 테크니컬 파울. 그래도 할 말 다 하고 들어갑니다.
자, 심판한테 이 혓바닥이 너무 길면 안 됩니다.
<laughs> 그렇죠.
예, 바로 테크니컬 파울 받을 수 있어요.
퍽퍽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갔어요. 판정이 너무 퍽퍽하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laughs> 아, 지금 이제 그 상대가 푸시했는데 왜 안 불어주냐 이거예요.
네. 테크니컬 파울로 인해서 자유투 하나를 성공시켰습니다.
네.
4대4. 네, 앞서고 있던 크란인데 분위기가 오히려 처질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직 이게 또 공격권까지 넘겨주거든요.
예.
스크린 제대로 걸렸고 외곽 빼줬습니다.
아, 잘 뺐어요.
자, two-man game에서 바로 반대편 하나 봤어요.
네.
2포인트. 외곽 슛 하나 더.
그러니까 세계대회 8강쯤 되니까 이제 뭐 오픈 샷은 그냥 백발백중입니다.
네, 6대4 안쪽으로 파울.
네.
자, 리만이 팀 파울 2개째.
그러니까 이제 그 선수들도 어느 선까지가 이제 휘슬이 불리고 안 불리고를 이제 부딪히면서 깨달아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지금 이제 크란은 파울을 조금씩 조심할 타이밍이 됐어요.
그렇죠. 예르신입니다. 자, 스크린 걸면서 네, 이때 수비의 파울입니다.
네. 자,
그러면서 리만이 또 하나의 팀 파울. 팀 파울 3개.
지금은 스크린을 대놓고 거의 뭐 기대듯이, 네, 완벽한 무빙 스크린이었죠.
예. 예르신 바운드 패스. 발에 맞았습니다. 킥볼. 수비 자체가 쉽지는 않습니다.
네, 지금 다시 세실 브라운을 투입했는데 지금 바깥에서 공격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제 main ball handler를 투입하면서 또 이제 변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브라운. 세실 브라운. 자, 페이크 후에 돌아섭니다.
와, 정말 네.
아, 다 따라가서 또 수비를 해냈습니다. Hustle play. <laughs>
라존 론도가 자주 한 플레이죠.
<laughs> 네.
네, 골 밑에서의 페이크.
자, 세실 브라운이 예, 저희 카메라 감독과 부딪혔는데 툭 치고 갔어요.
네.
<laughs>
<laughs>
자, 외곽에서 받았습니다.
근데 공이 좀 미끄러워요.
예, top에 쏩니다.
아, 정확합니다.
2포인트.
네.
외곽 없이 또 저해졌습니다.
지금 거의 한 7.5m 거리에서의 장거리 3점 슛이 나왔습니다. 장거리 2점 슛.
예.
네.
자, 그리고 8대4가 되면서 예, 타임아웃이 지시됐습니다.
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들어라, 뜨거운 함성을. 느껴라, 손끝의 감각을. 보아라, 승리의 순간을. Strong, strong, strong. 터트려라, 더 스트롱하게. 스트롱 사이다.
네, 더 강하게 밀어붙이기 위해 이 선수들이 한국에 찾아왔습니다. 리만 대 크란의 맞대결이 진행되고 있는 3x3. 자, 그러나 스틸.
아, 네. 아, 자, 호흡이 안 좋았어요.
바운드 패스 안쪽 바로 받네요. 인사이드 엉덩이로 밀고 발끝으로 득점.
네, 정확합니다. 네.
9대4. 자, 리만이 점수차를 벌려갑니다. 파울 개수는 4대3, 리만이 3개째고요.
아, 좋아요.
자, 돌파 성공했습니다.
네, 지금 멋진 스크린 플레이를 또 활용했어요.
9대5.
그러니까 2대2가 여의치 않을 때는 이렇게 또 개인 공격력으로 풀어줄 수 있는 이 ball handler 역할이 중요하거든요. 자, 지금 크란은 계속해서 지금 선수를 교체해주고 있고요.
자, 리만은 팀 파울 3개, 크란은 팀 파울 4개입니다.
우중간 45도에서 top으로 빼줬습니다.
아, 정확해요.
2포인트 깨끗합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벌써 6점 차, 굉장히 좀 오늘 경기에 가장 큰 점수차로 좀 벌어져 됐습니다.
자, 브라운이 안쪽으로 돌아서면서 점퍼 안 들어갔습니다. 크란의 슛 난조가 이어지고 있어요. 아, 반대편 잘 봤네요.
아, 좋습니다. 자, 이런 컷인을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12대 5가 됐습니다.
아, 정말 기가 막힙니다.
좀 스페이스면 이 셧아웃까지 보겠는데요.
네.
한 다리 들면서 fadeaway, fadeaway 빙글빙글 쏙 들어갑니다.
아, 정확하죠.
아, 팔꿈치 섰다가 어필 한번 해주면서 자, 12대 6이 됐습니다.
네.
반칙 없이 계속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경기. 빠져나오는 과정에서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아주 고의적 파울이죠.
자, 지금 선수 교체를, 네, 지금 대거 선수 교체를 이뤘습니다.
예, 끌고 넘어갑니다. 네.
네.
자, 이번 공격이 굉장히 중요한 크란입니다.
아,
네.
그러니까 상대보다 아무래도 좀 피지컬이 밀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페인트 존 안쪽에 진입하는 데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턴오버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이런 패스 미스도 나오네요.
top에서 멈칫 움칫 돌아서면서 바운스 패스 안쪽으로 쉽게 들어가지 못합니다.
네.
수비 강화하는 크란입니다.
결국 한 발 더 뛰는 수밖에 없죠. 피지컬 간극을 메우기 위해서는 활동량으로 또 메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어우.
그 파울이네요.
자, 지금 이제 본인은 클린 스크린이다 지금 어필해봤는데, 어우, 지금은 살짝 미는 장면이 나왔죠.
보시죠. 아, <laughs> 밀기도 밀었고 넘어지기도 잘 넘어졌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적당한, 예, 액션이 있어야죠.
아, 그 예르신이 거의 넘어지는 건 어르신 수준이었어요. 예.
<laughs>
예르신 바운스 패스 안쪽으로 감겨 넣었습니다만 쉽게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사실 그 농구를 할 때 자기보다 이제 5cm 큰 선수가 앞에 있다면은 시야가 확보가 거의 안 되거든요.
네. 네.
지금 이제 크란 선수들이 그런 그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패스가 계속 불안합니다.
예. 자, 톡톡 치면서 진행하려 했는데 여의치 않았습니다. 반대편 코너에서 올라갑니다. Two point 짧았어요. 리바운드 지금 더 달아나지 못해요. 12전에 묶여 있습니다. 여기서 좋은 수비 턴오버 끌어냅니다.
길었어요. 네. 지금 안쪽에서 이제 몸싸움하면서 크란의 수비가 성공했습니다.
자, 크란이 어쨌든 예, 스몰 라인업처럼 지금 선수들을 또 다시 구성해서 나왔습니다.
네.
걸어주고 어깨로 스크린, 예르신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여의치 않아요. 스크린 걸립니다. Hesitation move 다시 던집니다. 안 들어갔어요. 쫓겨던져 hustle play 어렵게 살려냈습니다. 자, 이제 리만의 공격입니다. 안쪽으로 사인이 맞지 않았습니다.
아, 네. 지금 이제 컷인을 이제 생각했던 것 같은데, 크란의 수비가 지금 작전 시간 이후에 갑자기 살아났습니다.
예.
어쨌든 중반부부터 크란이 분위기를 끌어올리려 하고 있는데 이 분위기를 뭐랄까요?
네.
득점으로 연결을 또 하지는 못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상대가 이제 스크린에 잘 걸리지 않아요. 그만큼 수비가 탄탄합니다.
네, 세실 브라운 top으로 빼줬습니다.
자, 스위치 했고요.
자, 파고듭니다. 유레비치 인사이드 휘슬 파울이네요.
자, 지금 거의 11초를 잘 맞고 마지막 1초에 자유투를 그에게 주게 됐네요.
자, 리만의 파울.
자, 리만은 지금 이제 팀 파울이 6개째가 됐는데 앞으로 이제 7개째부터는 자유투 2개를 주게 됩니다.
자, 일단 넣었습니다. 자, 이로써 12대 7이 됐고요. 크란이 계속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너에서 two point 안 들어갑니다. 자, 이 공격이 크란에겐 굉장히 희망적인 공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브라운! 만났어요.
자, 잡았어요.
리바운드! 소중한 공격 리바운드를 따냈습니다. 유레비치, 세실 브라운 리듬 타고 올라갑니다.
자, 좀 짧아요.
2점 실패, 탭아웃, 탭아웃.
예.
자, 리만이 리바운드를 따냈습니다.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자, 어렵게 슛 올라갑니다. 여의치 않았고요. 수비 성공했어요.
아, 크란 수비는 확실히 좀 좋아졌습니다. 지금 집중력이 굉장히 올라왔어요.
자, 첫 패스 잘 나왔고, 아, 스텝으로 유린합니다.
아, 좋네요.
한 점을 더합니다. 12대 8.
네. 사실 아직 시간이 충분합니다.
충분해요.
네, 지금 뭐 사실상 two possession 게임이거든요.
자, 살짝 젠걸음 이후에 두 점 코너에서 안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 오히려 리만이 좀 당황하면서, 네, 지금 양팀이 지금 터프 샷을 남발할 때가 아닌데요.
아, 지금 터프 샷 됐어요. 넣지 못했고요. 지금 에너지 레벨을 크란이 끌어올려 놨는데 크란도 성과가 썩 좋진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예, 작전 타임이 요청됐습니다.
들어라, 뜨거운 함성을. 느껴라, 손끝의 감각을. 보아라, 승리의 순간을. 스트롱, 스트롱, 스트롱. 터트려라, 더 스트롱하게. 스트롱 사이다.
자, 지금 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기 때문에 예. 아, 잠시 후에 야구 보러 가실 건가 봐요.
<laughs> 두산 베어스 유니폼 입고 계시네요.
예, 예, 오늘 두산 경기 있습니다.
네.
잠실에서 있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이제 겸사겸사 또 보러 오셨나봐요.
아, 오늘 이동현 선수 은퇴식 있어요. LG 트윈스에.
아, 많은 팬분들 또 눈물 적시겠군요.
예. 그럼요. 들렀다 가시면 되겠네요.
네.
돌파 레이업 득점!
아, 좋네요.
일단 리만이 12의 벽을 넘어섭니다.
아, 완벽합니다.
안쪽으로 엔트리 패스 기가 막히네요. 예르신의 패스입니다.
아, 완벽한 pick and roll 플레이입니다. 자, 타임아웃 이후에 지금 pick and roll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러니까요. 네. 들어갈 듯 말 듯 포지치?
자, 지금도, 예.
아, 수비 거칩니다. 예르신.
아니, 예르신 선수가 지금 그 경기 중반 이후에 지금 호수비를 지금 몇 개째 보여주는 겁니까? 아, 정말 대단하네요.
네.
자, 수비로 풀어나가려는 예르신. 다시 예르신이 받았습니다. 들어가다 빼줬고 올라가 block shot!
블록이에요.
공중에서 하이파이브를 했고 돌파 레이업 실패.
자,
자, 리만의 수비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 피지컬함이 바로 3대3 농구의 묘미입니다.
그렇죠. 자, 라트코브가 받을 때 그 전에 휘슬입니다.
네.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자, 이제 크란은 아까 이제 2대2 플레이를 또 들고 나왔는데 이제 조금 더 이제 그 페인트 존 지향적인 농구를 하면서 상대에게 파울을 끌어내야 돼요.
네.
지금부터는 자유투 두 개씩이기 때문에 그만큼 더 빨리 쫓아갈 수가 있습니다.
스크린 걸렸고 안쪽으로 두 명 사이 파울. 자, 이제 팀 파울에서 자유로운 팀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유투 two shot이 주어지게 되겠고요. 팀 파울이 10개째부터는 자유투 2개와 공격권까지 함께 넘겨주게 됩니다.
그렇죠. 호지치의 자유투 놓쳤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제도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제 공이 탄성이 워낙 좋고 반발력이 좀 강한 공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림을 맞고 림 밖으로 튀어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만큼 정교한 컨트롤을 해줘야 돼요.
자, 두 개 중에 하나 넣었습니다.
네.
14대 9. 크란 돌파 block shot.
아우! 자, 지금 이제 패스의 길을 완벽하게 읽고 뭔가 wingspan의 차이가 지금 이런 장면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아, 리만 피지컬은 정말 대단하네요.
자, 외곽으로 빠져나옵니다. 코바사비치 안 들어갔어요. 자, 세실 브라운
아! And one!
야, 이거 따라가는데요.
야, 지금 and one이거든요. 아, 정말 대단하네요. 지금 이제 2점 슛 던지고 파울 얻어내서 자, 이렇게 되면 3점 플레이가 되는 거거든요.
<laughs> 야, 이거 따라가네요.
아, 경기 몰라요.
2분 남았어요.
아, 대단합니다.
14대 11. 자, 이걸 또 놓치네요.
아. 자, 지금 팀 파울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4점 플레이였군요.
아하.
아, 대단합니다.
한번 보시죠. 일단 하나 넣었습니다.
네.
14대 12 one possession game.
자, 이제 오!
돌파 오른손 레이업 들어갑니다.
아, 지금은, 네.
환상적인 득점에 바시치.
지금은 그 몸싸움 하면서 이제 공간을 만들었고요. 순간적으로 bumping하면서 아, 지금 보세요. 네. 대단하네요.
네.
힘과 힘이 맞붙게 되는.
아직 이관희 선수 아닌가요?
아, 그러네요.
네.
예.
자, 경기를 보러 왔군요.
아, 이렇게 보니까 더 앳되네요.
그러네요.
예. Tough shot 실패. 돌아섭니다. 다시 외곽으로 빼주고 바운스 패스.
아, 좋아요.
자, 완벽하고 블락.
자, 아, 지금
야, 두 명이 동시에 떠서 막아냈습니다.
아, 거미손이에요. 지금 팔이 쭉 늘어났습니다. 와우.
아니, backdoor cut 기가 막혔잖아요.
네. 아, 그걸 또 블록합니다.
와.
지금 저쪽에서 이관희 선수가 지금 뛰고 싶어가지고 계속 기웃기웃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페이크 이후에 빈 공간 찾아 들어갔는데 이미 시간 다 됐어요.
야, 그러니까 shot clock이 12초기 때문에 공격이 두 번만 실패하면 바로 그냥 타이밍 버저가 울려버려요.
여기 보시죠. 15대 12입니다.
네.
15대 12, 석점차 1분 남았습니다. 안쪽으로 열어줍니다. 미스매치 만들고 득점.
아, 좋아요. 네, 잘 줬어요.
일단 다시 2점 차 돌아섭니다. 이 수비 중요한데요. 여기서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자, 지금 파울 굉장히 좀 아쉽게 됐습니다.
네.
이게 자유투를 또 두 개 주는데, 아, 지금 오른팔로 완전히 휘 감았군요.
아, 그리고 발로 찰 뻔했어요.
<laughs> 갑자기 이종격 투기가 됐군요.
네. 그러니까요.
네.
자유투 1구를 넣었습니다. 2구는 놓쳤습니다. 석점차.
네, 아직 two possession 게임이에요.
세실 브라운. 자, 반대편 45도 2포인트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자, 계속되는 크란의 공격입니다. 세실 브라운.
자, handoff 이후에 3점 던집니다.
자, 이게 터프한데요.
자,
안 들어갔어요.
아, 걸렸어요.
안쪽으로 세실 브라운 손에 걸렸어요. 자, 크란이 계속 이거 희망일까요? 희망 고문일까요? 안쪽 들어옵니다.
네, 들어갑니다.
돌아서면서 레이업 안 들어갔고 TV 다시 리바운드 또 크란이에요.
자, 지금 만들기는 잘 만드는데 마무리가 참 안 돼요.
자, 2포인트가 짧아요. 이 리바운드 좀 큽니다. 큽니다. 급할 것이 없는 리만.
자, 지금 여기서 반칙하게 되면 경기 그대로 끝납니다.
2포인트.
아, 네.
사실상 크란의 짐을 싸주고 있습니다.
자, 리만이 거의 쐐기를 박아버리네요.
자, 세실 브라운 2포인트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슛이 들어가는군요.
자, 대단합니다.
최종 스코어 20대 13, 리만이 크란을 꺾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합니다.
네. 자, 세르비아 팀의 또 무서움을 또 이게 그 4명의 선수가 또 유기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승리를 거둡니다.
그렇습니다. 20대 13, 리만이 크란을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